할렐루야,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고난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이란 제목으로 베드로전서 5장 7절로 10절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 본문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암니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고난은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고난 가운데 좌절하고 눈물을 흘리며 세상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절망의 노래를 부르기도 합니다. 믿는 자들 역시 이 고난 가운데 쓰러져 하나님을 부를 힘도 용기도 잃어버리고 믿음을 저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그러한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는 삶의 여러 상황에서 염려와 걱정에 사로잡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이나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해 우리는 불안과 염려를 느끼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 말씀 베드로전서 5장 7절을 통하여서 우리들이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염려를 맡아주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실 것이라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창조주 되시기에 하나님은 우리를 돌아보시며 우리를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을 알고 계시며 우리의 걱정과 염려를 지금도 돌아보고 계심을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염려를 맡기는 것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에게로 옮겨서 우리의 근심을 하나님께 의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힘과 능력을 믿고 우리의 근심 걱정을 하나님께 맡김으로써 안심과 평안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할 단 한 분, 우리들의 아버지가 되어주셨으며 우리들을 불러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신뢰함으로써 우리들의 근심과 걱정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방법을 배워나가게 되시기 바랍니다. 이를 배우기 위하여 우리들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기 위하여 끊임없는 노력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배자를 찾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묵상하며 그 말씀을 실천하는 자들에게 아낌없이 베풀어주고 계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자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십니다. 우리의 걱정과 우리의 모자람, 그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평안 주시기를 원하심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모든 죄짐을 내려놓을 수 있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어지는 성경 구절을 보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오늘 이 성경 본문 말씀 베드로전서 5장 8절로 9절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이 알아야 하는 것은 마귀의 게임에 넘어가지 말고 넘어지지 않기 위하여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귀를 정의할 때 뚜렷한 형상을 가지고 우리들을 교회에서 멀어지게 하고 예배를 멀리하며 성경을 읽지 못하게 하는 것들을 마귀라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범주에서 오늘날 우리들의 주변에 있는 것들을 돌아보면 참으로 많은 것들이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이 넘쳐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들의 욕심과 욕망을 자극하고 나의 편안과 안락함을 제공해 주는 것들, 우리들이 열심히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유가 되는 것들이 이러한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끝날이 다가올수록 참된 성도의 수가 줄어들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성전에는 거짓 선지자와 성도들이 많아질 것이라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 거짓 성도에 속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경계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마귀가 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의 은혜와 마귀의 유혹을 구분하지 못하고 마귀의 유혹을 하나님의 은혜로 착각할 때 우리들은 넘어지고 우리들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 모두 끌고 들어가 믿음의 시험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오늘날까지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읽고 또 읽으며 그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찾고 진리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축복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들이 오늘을 살아갈 힘을 얻고 내일을 위한 새로운 축복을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고 계심을 믿을 수 있음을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우리들의 믿음을 굳건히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들의 삶을 이어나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자랑할 이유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어지는 10절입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의 핵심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난당하는 우리들에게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우리들을 온전케 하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들을 굳건하게 하신다 약속하십니다. 우리들을 강하게 하신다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터를 견고하게 해 주실 것이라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을 강하게 지키시고 터를 견고케 해 주신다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건물을 세울 때 지하로 깊게 파고 들어가서 그곳에 기둥을 세우는 것은 깊고 단단하게 기둥을 세워야 건물이 무너지지 않고 튼튼하게 지어지기 때문입니다. 고난이 내게 왔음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터를 견고하게 세우시기 위하여 깊게 땅을 파고 기둥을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믿음의 시험임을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견고하고 아름다운 성을 세우기 위하여 많은 노력과 시간과 재물이 필요하듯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개개인의 성향을 따라 우리들의 맞춤으로 크고 견고하고 아름다운 성을 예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다가온 고난은 때로는 마귀의 시험과 유혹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그것이 하나님의 믿음의 시험임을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고난은 희망입니다. 우리에게 고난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입니다. 이 고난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고 이겨나갈 때 하나님은 그 고난을 이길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더하시고 우리에게 믿음의 시험을 통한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켜 나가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임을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이 고난을 이겨낼 힘과 능력을 내가 너희에게 주겠노라. 좌절하지 말아라. 희망을 가져라. 믿음을 가지고 천국을 바라보아라. 내가 너희에게 희망이 되어주리라. 내가 너희에게 희망을 꿈꿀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리라 라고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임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대로 우리들의 모자람을 채우시고 우리들을 온전케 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능치 못함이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들의 상식으로 재단하지 말고 온전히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크고 아름답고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천국을 소유하고 믿음으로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되시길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고난 가운데 피어나는 희망을 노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으로 인하여서 고난 가운데서 희망을 노래하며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찬양하고 자랑할 수 있는 사랑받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하늘문을 여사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상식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재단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을 판단하는 것이 아닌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대로 세상을 나아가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전달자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늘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